절 31절 말씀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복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아멘. 다시 이제 음식이 다 떨어져서 곡식을 사러 찾아온 요셉의 형제들을 이제는 그의 집으로 초청해서 함께 식사 교제를 하게 됩니다. 그때 다시 데리고 온 베냐민 동생을 보고 이제 마음이 복받쳐서 그 앞에서 직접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고 자리를 피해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형제들과 함께 식사의 교제를 나누는 그러한 모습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내용 관찰입니다. 요셉을 만난 형제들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26절, 28절 말씀을 보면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그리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요셉이 과거에 꿈을 꾸었던 그의 형제들의 곡식단이 그에게 절하고 해와 달과 11별이 그에게 절했던 그 꿈이 이제 다시 요셉에게 이루어진 것을 이렇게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은 동생 베냐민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마음이 복받쳐서 눈물이 흐르게 되는 것을 이제 참고 그 형제들의 눈앞을 피해서 잠시 자리를 옮겨서 눈물을 흘려 울고 다시 돌아와서 함께 식사의 교제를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요셉은 왜 자신이 요셉임을 드러내지 않고 복받치는 감정을 끝까지 숨깁니까? 먼저 요셉은 형제들이 진심으로 변화되었는지 그것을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과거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형제들이 진심으로 회개를 했는지를 확인하고 싶었던 것이죠. 첫 만남 때 그 형제들이 자신이 너희들이 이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냐라고 추궁할 때에 과거의 자신들의 잘못을, 요셉을 팔았던 행동들에 대해서 자신들끼리 이야기하면서 돌이키는 모습을 보기는 했지만 정말로 그의 행동까지도 변화되었는지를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냐민을 데리고 오게 하고 그 베냐민을 데리고 와서 자신 앞에서 이 베냐민을 어떻게 보호하고 지키려고 하는지, 정말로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회복되었는지 이것을 보고자 했던 것이죠. 그래서 막상 베냐민을 데리고 왔을 때에 이 베냐민을 지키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형제들이 보여주는 것을 보고, 또 베냐민을 막상 자신이 가장 사랑하고 아꼈던 자신의 친동생 베냐민을 보자 이제 요셉의 감정이 너무나 복받쳐 올랐던 것이죠. 그런데 그 순간 자신의 동생을 보고 복받쳐 오르는 감정으로 인하여서 눈물이 막 흐르고자 하는 그러한 복받치는 감정을 아직은 그 형제들의 모습이 변화된 모습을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잠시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고 베냐민에게는 특별 대우를 하면서도 자신의 정체를 끝까지 숨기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요셉은 단순한 개인적인 감정의 해소나 자신의 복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가족 전체의 회복과 화해를 이루고자 하는 모습, 마음으로 끝까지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감정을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여러 과정들을 통하여서 이제 요셉은 형제들이 자신들의 과거의 그러한 실수들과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변화되었는지 이것을 확인하고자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또 감정을 터뜨리고 함께 눈물을 흘리는 것을 잠시 미루게 되는 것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형들을 시험하기 위해 절제하는 요셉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요셉은 자신의 감정을 즉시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잠시 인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충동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우선시 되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신앙의 성숙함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자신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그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요셉의 절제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셉은 형제들의 그 변화된 모습을 보고자 했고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단순히 만남이 아닌 진심 어린 회개와 책임감을 보고 싶었던 것이죠. 이것은 온전한 관계의 회복이라는 것은 한편에서 일방적인 용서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용서를 받은 자들의 진정한 삶의 변화와 진실한 마음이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용서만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진실로 받아들이고 내가 회개에 합당한 삶의 열매들을 맺어 나아가는 것이 진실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요셉과 형제들의 만남의 시간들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과거의 상처를 안고 있었지만 형제들의 사랑과 가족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자신의 감정을 잠시 절제하고 진정한 만남의 해후를 잠시 뒤로 미루고 있는 것이죠. 그 모습은 우리에게 진정한 용서라는 것은 자신의 고통을 넘어서서 온전한 사랑의 결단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요셉의 절제는 단순한 감정의 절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깊은 사랑과 지혜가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의 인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관계의 회복을 통해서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용서의 진정한 모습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개인적인 감정을 절제했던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우리는 말씀을 볼 때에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의 삶을 절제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갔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호세아서를 보면 호세아 선지자는 자신의 결혼까지도 사랑까지도 미루어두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부정한 고멜이라는 여인과 결혼하고, 이 결혼한 여인이 부정을 저질러서 자신의 품을 떠났을 때 또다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값을 치르고 그 여인을 찾아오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100세에 얻은 그 사랑하는 아들을 하나님이 번제로 드려라 라고 했을 때 자식을 향한 사랑, 그 감정까지도 절제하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함을 통하여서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여호와 이레의 축복, 그 아들을 위해서 준비된 어린 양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서 준비하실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실 자리를 하나님 그 자리에 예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자리가 다윗이 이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아라우나 타작마당이 되고, 그것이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자리가 되고, 그곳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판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되는 그 자리, 하나님이 그곳에서 예비하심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상황들에 대해서, 감정에 대해서 절제하는 모습들을 보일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단입니다. 내 생각과 말보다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살기 위해 무엇을 절제하겠습니까? 먼저 우리 안에 일어나는 분노의 감정들을 우리는 절제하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요셉처럼 억울함을 당했을 때에, 분노가 올라올 때에 즉시 분노로 반응하기보다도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이 감정까지도 하나님께 맡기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내 입술의 말을 절제해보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나 감정대로 나오는 대로 말하기보다도 상대방을 세워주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말을 선택해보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말이 무엇일까, 이것을 깊이 고민해보며 입술에 재갈을 물리고 또 분노를 따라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용서로 화해의 말을 우리가 건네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자기 중심적인 판단을 절제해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닥쳐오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주어질 때에 이 상황들을 내 기준에서 내 경험으로 해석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삶 속에 일하시고 계실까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묵상하면서 내 결정과 판단을 잠시 미루어 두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을 세워가는 내 계획까지도 하나님께 맡기고 잠시 미루어 보는 것이죠. 요셉은 형들을 정죄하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를 먼저 바라보았기 때문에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고 자신의 뜻을 미루어 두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렇게 감정과 행동의 절제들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귀하고 형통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며 드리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감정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절제하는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9월 집중 기도 제목입니다. 악한 세력들 틈타지 못하게 하시며 시험에 드는 성도가 하나도 없게 하옵소서. 필요한 재정을 충분하게 허락하시며 모든 성도가 감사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그의 형제들을 만나는 그 과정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절제하고 또 무엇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지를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을 먼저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늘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도록 우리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잠시 지혜가 부족하여서 실수하더라도 다시 회개하고 일어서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또 서로 화해하며 아름다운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아름다운 영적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을 할 때에, 행동을 할 때에 내 생각과 감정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하여서 절제하는 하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며 아름다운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리모델링을 시작하게 됩니다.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악한 세력들 틈타지 못하게 하시며 이 과정 속에 시험되는 성도가 하나도 없게 하여 주시고 이제 필요한 재정들이 충분하게 채워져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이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